자, 여러분 어서 들어오시고, 지금 작품 들어와서 누클로 들어왔는데 삼순번으로 왔습니다. 가격은 칠백만 메소인데 평일 되면은 뭐 오륙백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고 해가지고 평일에 먹으려 했는데 오늘 한번 좀 저렴한 공대를 계속 찾아봤어요. 찾아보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딱 삼순번 칠백에 구한다는 공대 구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삼순번은 이제 자쿠메 투구가 두 개부터 다섯 개까지 뜨는데 이제 두 개가 뜰 확률이 있으니까 삼순번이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대신 이제 삼순번이 안 뜨면은 이제 다시 환불을 해줍니다. 아니면 이틀을 또 하던가. 그래서 막 그렇게 큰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고 일, 이순번보다 조금 싸게 사는 건데 못 먹을 수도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좀 저렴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템을 다 팔았어요. 이제 제가 스샷도 다 찍어놨는데 이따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뭐 후르츠, 망토, 장갑, 무기 다 팔았어요. 다 팔고 매소가 지금 이 정도 있는데 사놓은 템들이 있는데 이거 다 끝나고 제가 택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공 일곱 장도 준비해놨고 슬레인도 상업으로 제가 하나 구해놨거든요. 그거 오늘 만약에 투구 먹으면 슬레인까지 작을 다 하겠습니다. 투구를 못 먹으면은 이제 게임을 못해가지고 지금 스탯을 낮춰놔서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만약에 삼순으로 투구가 안 뜬다? 그럼 전 방종하고 가야 돼요. 이제 여기서 돈이 삼순번을 먹으면 여기서 칠백만 메소를 드려야 됩니다. 무자본인데 득템이, 아니 무자본은 뭐 득템 안 뜨나요 혹시? 무자본도 득템 뜹니다 여러분. 그냥 득템을 좀 많이 했을 뿐. 그냥 얘는 레벨업을 포기하고 파밍 사냥터만 골라서 가, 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메소가 있는 거긴 한데 솔직히 투민 먹은 거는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뭐 합리적인 성장을 했다 생각해요. 아니 뭐 투구는 투구인데 오늘 슬레인작 조금 긴장된다. 슬레인은 오 장만 가면 멘징할 수 있어서 육 장을 가면 진짜 이득인데. 자, 삼 슛 슛! 아, 떴다. 나이스. 그래, 이거 뜬다니까. 나있다 나있다. 저 남는 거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정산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총 칠백만 원입니다. 칠백만 메소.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보자. 제발. 나 근데 이게 정업이라도 떠야 돼. 정업이라도 떠야 되거든요. 그래야 대기카에 돈 안 써. 야, 나, 나, 나 안 볼 테니까 여러분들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나 안 볼게. 바, 반응 좀 해주세요, 채팅으로. 갑니다. 쓰리, 투, 원. 뭐야, 뭐, 뭐 떴어? 아, 잠깐만. 왜 웃지? 왜 웃어? 이상이라고? 지랄 이상? 아, 아, 근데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웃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나, 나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씨발 생각해보니까 전사는 힘 이상 좆도 안 뜨더만은. 그래, 난 정업 뜨면 돼. 어, 난, 나는 만족해 이거. 눌러지네. 나 자투. 어. 아니 부캐로 자투 보니까 진짜 멋있네. <laughs> 본캐는 그냥 심심하면 다섯 개씩 먹으러 다니는데. 아, 아따 멋있다. 만족해. 난 그냥 솔직히 하원만 안 나왔으면 했어요. 이 정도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템을 맞춰야 되니까 부가적인 템 맞추고 슬레인 직작 할 거거든요. 슬레인 직작 보고 가십시오, 여러분. 자, 여러분 뭐가 많죠? 이거 보면은 자, 자 이거는 그 덱십 후르츠 판돈. 자, 이거는 럭 일상 공삼상 다크슬레인 메렌지즈에서 이백사십에 구한 겁니다. 그리고 럭 일상 공팔 황월장갑 천삼백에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백만원은 그 뭐고 럭 오 허망, 럭 오 허망이 사백만 메소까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최저가에 팔았는데도 이렇게 팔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 사백이십만 메소는 삼십사 아다보니, 그러니까 모든 템을 팝니다. 최저가에 다 팔았어요. 그리고 이제 공팔 노목 판 거, 공팔 노목 천사백에 팔았습니다. 이것도 최저가였어요. 다 최저가에 팔았습니다. 이게 올리니까 다 빨리 연락이 오더라고. 이거 올려놓고 다 편집했었거든. 그래서 뭐, 뭐, 쌀먹했니, 뭐, 시청자 도움 받았니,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저 그냥 딱 메렌지지만 이용했어요. 그리고 황월장갑도 이거 내가 오늘 몇 시간 동안 새로 고침 누르고 계속 찾아가지고 겨우 산 거임, 이거. 그래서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럭 십오 후르츠, 덱 사 이카망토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돈은 천구백육십만 매수 있네요. 자, 지금 이게 내가 덱 사 이카망토로 왜 바꾸냐면 지금 능력치 보고 치면 팔십육이잖아요. 여기서 럭 허망을 끼고 있었는데 사가 부족해, 슬레인을 끼려면. 그래서 사 해피카 쓰면 됩니다. 이게 얼마 안 해요. 보자. 어, 이건 덱 사인데 왜 어펫이 이백팔십 하나 있냐? 근데 이거 이거 사는 게 이득이 있나? 덱 오가 일단 물어보자. 덱사 이카망토 어펫 일 하시나요? 망민 백 퍼센트가 얼만데? 망민 백 퍼센트가 팔십오만 메소. 그럼 덱 오가 얼만데? 삼백사십만 메소. 아이, 똑같네. 아이, 똑같네. 아, 이득 아니네. 똑같네요. 어, 지랄. 보내면 안 되는데? 나 이거 사면 안 되는데? 좋됐다. 이거 살려고 보낸 게 아닌데? 공기. 덱스는 근데 어쨌든 필요하면은 뭐. 아, 그냥 사, 그냥. 아니, 근데 이거 물마방은 왜 달려있는 거야? 신기하게 생겼네. 십 퍼센트 바른 건가? 뭐지? 이게 무슨 작이지, 이게? 망마방 육십 퍼센트 하나 바르고 십 퍼센트 하나 바른 건가? 그거 재물 작하다 실수로 재물 잘못 바른 거예요, 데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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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퍼센트 두 장이구나. 야, 이거 망행 바르면 안 되나? 망행, <laughs> 망행. 이거 망행 십 퍼센트 발라보면 안 되나? <laughs> <coughs> 자쿠메 망토 한 만들어볼까? 망행 바르면 팔 대 이 개월 걸릴 듯. <laughs> 아니 뭐 안고 죽으면 안 되나 그냥? 아, 일단 이거는 보류하고 깹시다. 일단 대충 써. 자, 여기서 황월장갑 끼고, 그 다음에 럭 십오 후르츠, 그러니까 일상 럭 떡장 후르츠를 구해야 돼요. 요거 이백오십에 올려놨었는데 삼백에 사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다. 다크 후르츠? 다크 후르츠는 근데 좀 비싸던데? 어? 있다. 근데 물방 삼 하옵인데? 다크 후르츠 럭 십오 삽니다. 망토 물방 달려있으니까 괜찮아. 아, 맞네. 아, 개천재네. 확인 확인. 아니 이것 좀 팔아줘. 다 뭐해? 방금 올렸잖아. 일단 슬레인 작부터 먼저 하자. 보자. 재물을 한 다여섯 개만 하고 싶거든요. 재물 주문서 싼 게 뭐 있지? 다 비슷하죠. 다 이십 얼마제. 야, 투민 두 장 먹었는데 돈 좀 쓰자. 재물 좀 할게. 아니 무자본은 뭐 다 하지 말래. 재물 좀 할 수도 있지. 아니 내 캐릭터 내가 재물을 하겠다는데 뭐 무자본은 재물 공감 못함 이러고 있어. 화내지 마세요. 아니 화낸 거 아닙니다. 원래 말투입니다 이거. 아 지랄. 아 나 여자였어. 아 남잔 줄 알았네. 아 알케스님 오랜만입니다. 저 기억하시죠? 오랜만에 들렀습니다. 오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작하면 맨징, 육작하면 천이득, 칠작하면 오천이득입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제발 첫 작 붙어줘. 첫 작. 재물 안하고 일단 첫 작 갈게요. 첫 작 제발. 슛! 첫 작 붙고 이제 재물 살짝만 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붙어. 그럼 난 바로 아대 바로 가. 한 번 더 가. 자 일단 세 번. 여기서 붙는 흐름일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흐름이 좋아 지금. 흐름이 좋아. 여기서 하나 더 가겠습니다. 자 맨징 하나만 더 붙어주라. 오, 하나만 더 붙으면 돼. 하나만. 자 여기서 흐름이 아주 좋아요. 재물로 여기서 붙잖아요. 아 터졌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근데 붙는 흐름이 가까우니까 펑 다음에 붙을 확률이 진짜 높아. 좋댔다. 와 이거 삼 펑까지 나올 수 있는데. 삼 펑까지 보고 갑시다. 여기서 일단은 삼 펑까지 만약에 뭐 붙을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 그냥 넣기에는 좀 무서워. 확신이 안 된다 확신이. 여기서 일단 재물 날려줄게요. 날려주고 여기서 붙으면은 아대에 바로 가겠습니다. 붙으면 붙으면 제발 제발. 아 이런 씨발.
와, 이거 진짜 연속으로 두 번. 근데 백 퍼센트 두 개 떡작했으면은 사십이긴 했, 사십일이긴 했는데. 뭐 멘징은 했는데 아쉽네. 아, 아무 일도 없었던 거긴 한데, 아, 하나만 더 붙었어도. 어, 이거 럭 일상의 그건데? 아, 근데 이건 에바야. 두 번은 솔직히 에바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본캐였으면 했는데, 이거를 팔고 사십일짜리를 사고 싶긴 한데. 근데 원래라면 투민 못 먹었으면 이것도 못 쓰긴 했어. 그, 이, 이게 팩트라서. 어, 그럼 작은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저 그 뭐야. 지금 딜 체크 못해. 후르츠 사야 돼, 후르츠. 하, 후르츠 지금 파는 사람들 다 잠수라서 뭐 살 수가 없네. 아, 연락 왔다, 연락 왔다, 연락 왔다. 오케이, 럭 십오 삼백만 매소에. 그리고 스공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 스공 보고 기다려봐. 스공 템 바꾸기 전에, 아! 지랄! 야, 이 미친놈아, 스공을 왜 안 보여주노? 재생속도 영 점 이 배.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일단은 럭 오 올리기 전에 오백오십구였음. <laughs> 한 오백, 오백팔십 몇으로 생각하면 되긴 해요. 그럼 지금 스공 슛! 오! 육백구십칠! 거의 백이십, 삼십가량 올랐네. 어제 딜이에요. 사이다 딜. 아마 내 기억상 천칠백, 천팔백까지 떴던 것 같은데, 크리티컬. 여기에 spec up 하기 전 데미지. 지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이다 빨면은 칠백구십사. 보자, 이. 우와! 이천백오십오? 어, 존내 세네? 와, 이렇게 많이 올라? 와, 땀에. 와, 한 방 더 나온다. 와, 지리네. 야, 슬레인 산다는데 팔고 사십일 슬레인 살까? 어떻게 생각해? 맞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슬레인, 잠깐만. 내전 한 통 살 수 있는데, 슬레인 사고. 사양 중에 열두 시 수령? 아, 삼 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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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수수료 삼십육만 매수. 자, 이거 럭 일상에 사십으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천사백으로. 아, 그냥 수작해줄게. 수작하세요. 돈 아깝게. 삼십구보단 사십이 이쁘지? 그쵸? 그러면 스공 칠백칠이네요. 칠백칠. 어, 좋네. 육구칠에서 칠공칠로 바뀌었네. 어, 됐다. 타코야키 먹고 바로 들어가면 돼. 가보자. 이 내가 일 층 룰루 궁딩 위에 롬바드 소환하세요. 롬바드 소환하면 되나?
오, 두 방인데? 오, 존나 세다. 오우야. 오, 존나 세다. 어, 너무 센데? 세 방 확정이네, 거의? 와, 뭐야? 진짜 무자본 희망편인데요? 우와, 개세다. 오, 상, 상상했던 것보다 롬바드가 더 잘 잡히네. 오, 와, 옛날에 센 표도들이 카니발을 이 맛으로 했구나. 아따, 재밌는데? 왼쪽에도 나와요? 크리티컬 잘 뜨면 두 방도 나오네. 예, 풀선, 풀선. 와, 롬바드 밀격하니까 개재밌네. 근데 크리티컬 안 뜨면 네 방까지 나오네. 아, 재밌다. 롬바드 잡는 게 이렇게 재밌었나? 아, 약간 현질 안 하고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뭔가 진짜 옛날 메이플 하는 것 같네. 뒤천질 안 한 거 맞죠? 아, 절대 안 했어요. 제가 만약에 현질했거나 뭐 돈을 빼왔다 이러면 그냥 유튜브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진짜로. 근데 사실 이러고 있는 게 그냥 투민 두 장 먹은 걸로 해서 그 설명이 돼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만다고 뭐 저 저 저 뒤에서 현질까지 하겠습니까? 만약에 그냥 자본 쓰고 표도 키우면 그냥 공 십이 넘어오게 표, 일 비 세 줄 받고 시작하지. 와, 근데 이거 차이 많이 난다. 이거 삼, 사 필드 그 기사들은 뭐 포인트 한 이천까지도 먹더만. 옛날에 오, 육 필드가 그냥 경쟁한다고 하는 그거였고 삼, 사 필드가 자극을 많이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리얼 지금 약간 게임 좀 메이플 스펙 좋은 고등학생 형 느낌 남 지금. 딱 그 느낌이다. 너무 넘사도 아니고 딱 예전에 초등학생 때 부러워하던 스펙 정도로 해야 되나? 어우, 재밌는데? 와, 근데 너무 세다, 자투 먹고 하는 거는. 루파 하자. 나 루파 마지막 판임. 오십 넘으면 못한다. 은퇴식 루파 해야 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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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망민 나오면 지르는 거 손해일 텐데?
뭔가 이제 메렌에서 루파 같은 걸 많이 하니까 옛날에 초등학생 때 루파 했던 기억이 싹 사라지고 있다. 내 옛날 메이플의, 그냥 기억 속에 옛날 메이플, 그게 슬 사라지고 있어. 그냥 메이플랜드로만 계속 낙인이 되네. 어, 덮어 씌워지고 있다. 그 말임. 와, 진짜 초반이랑 루파 할 때랑 진짜 다르다. 저거 블록버스 한 마리 못 잡아가지고 오래 걸렸었는데 지금 무슨 두 방 컷 나오고 있냐? 오, 나이스. 혼자 패보라고? 그럼 사이다 빨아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통. 혼자 팔면 되게 오래 걸릴 텐데? 오, 개세다, 근데. 아, 이거, 이거, 시프가 진짜 빨랐는데. 이 차가 존나 빨랐음. 세비지 블로우가 이 차 단일 스킬 중에서, 아니, 단일 데미지 일 등이라서, 이 차 그때 또 스펙이 좋아가지고 이거 개빨리 깼었는데. 오케이. 이제 삐슝이는 루파 없습니다. 삐슝이는 루파 없다. 이제 새로운 세카이로 떠나야 된다, 얘는. 삐슝이 닉네임 이제 적응됐죠, 다. 자, 은퇴식 루파 보상 뭐주니, 아르토야? 망민 떴죠? 아. 어, 일단 렙업 슛 오십일. 사이다송은 팔백십구네요. 차 스킬을 일단 부스터 구까지 그냥 찍어줍시다. 달곰이 꽤 괜찮았는데. 아, mastery 찍어야 돼? 아, 나중에 찍지 뭐. 달곰이 완마 육십, 스마 육십, 투민 십 퍼센트 이렇게 줌. 그리고 판다곰도 같이 있거든요. 얘는 뇌전을 줍니다. 뇌전. 그래서 일로 가면 될 듯. 혹시 옹달샘 가면 투민 주나? 진짜 오 분만 사냥해볼까? 아, 진짜 한 오 분 십 분만 사냥해볼까? 그러다 투민 뜨면 어떡하려고. 지금 자리 많이 있지 않나? 자리 많이 있을 텐데. 이제 평일 새벽이라서. 네? 빨리 이리 와. 아니 근데 나 진짜 거기서 먹으면 어떡하려고 자꾸 와라는 거야. 어, 다녀, 다녀와, 다녀와. 그래. 오, 한 방 잘 나온다.
전사는 진짜 스펙업해도 큰 막 그런 데미지 못 느꼈었는데 표도는 확실히 쪼렙 때 차이 많이 나네요. 어, 한 방 잘 나온다. 아, 또 세다. 아, 재밌네. 진짜 재밌다, 근데. 그러니까요, 표도 이거 무자본 진짜 역대급으로 반응 좋은 듯? 솔직히 시프는 황제 육성으로 하길 잘한 것 같고 뭔가 할 때마다 딱딱 맞게 하는 듯요? 야, 사이다 끝났다. 똥을 뭐 저리 오래 싸노? 야, 치즈 걸린다. 아, 있어? 아, 아, 말을 하지. 오케이. 투민 먹고 옆에 잡는 것만 보고 가겠다. 설마 투민 먹을라나? 아, 또 보자. 한번 보자. 아, 보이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까막산 자리 있으면 몇, 한, 진짜 한 다섯 마리만 잡아보자. 아, 있네. 이 신에 계시다. 있다, 있다, 있다. 아니, 이거 투민을 일 분 만에 먹은 그게 에바라니까.